안녕하세요. SumerTV 대한민국 딸바보입니다. 지금 차량을 차계부쓰며 관리를 하고 있는 지극히 평범한 QM6 실 오너고요. 이제 저도 그 K자동차 동호회라는 그거죠. 이제 소비자들이 자꾸 신차 결함이나 아니면 제조사의 이렇게 횡포 때문에 AS 받거나 이런 게 많이 어려워서 노보스 인더스트리를 운영하시는 분이 그러니까는 정직한 자동차 동호회를 네이버 카페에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아직은 시작 단계라서 회원이 좀 많이 없어요. 근데 이제 대한민국의 실 오너들의 카페가 솔직히 퇴색이 됐고, 예전에도 뭐 말씀드렸고, 자동차 동호회라는 게 그 튜닝 업체들이 장악이 돼 있거나 제조사 관련된 제조사 협력 업체들 뭐 그런 업체들이 장악을 해서 뭐 결함이나 이런 거를 항의를 하면 아니면 AS에 대해서 불만을 남기거나 그러면은 거의 강퇴당하죠. 뭐 아시는 분은 아실 거예요. 그런 자동차 동호회가 너무 이제 <clears throat> 횡포를 부리니까 그래서 K자동차 동호회라는 게 만들어졌습니다. 이제 조만간 회원 한 10,000명 정도 돌파할 예정이고요. 그 K자동차, 그러니까는 실 오너분들이 어렵고 힘드실 때 K자동차 가입하셔서 많은 정보 얻으시고 잘 현명하게 대처하시도록 그렇게 바라겠습니다. 지금 제가 차계부를 쓰면서 신차 출고했을 때부터 쭉 차계부를 쓰고, 그 다음에 신차 출고하고 나서부터 현재 약 3년이 경과됐는데, 그동안 정비했던 정비 내역서들을 다 모아놓고 있어요. 뭐 차계부도 쓰는 것도 뭐 제 유튜브 영상 보시면 아시겠지만 차계부도 쓰고 있고, 차계부에 이제 신차 결함 관련해서 증상이 최초에 인지가 되면 뭐 가능하다고 하면은 동영상을 찍어 놓거나 아니면 블박 영상들을 지워지지 않도록 잘 보관을 해서 이제 AS를 받을 때 그렇게 이제 정비사들이나 아니면 점장님이나 파트장님께 이제 제시를 해드려요. 그렇게 해서 이제 하나씩 하나씩 고치면서, 뭐 저 같은 경우는 그래요. 제 차만 고치는 게 문제가 아니라 이거를 신차 결함이니까 뭐 연구소에서 아니면은 신차를 개선할 수 있는 부서 쪽으로 개선 건의를 같이 요청을 하거든요. 저 같은 경우에는 뭐 그거죠. 이제 메이커 제조사의 AS 고객센터에 전화를 해서 이런 증상에 대해서 꼭 개선 건의를 해달라고, 그 다음에 개선 방향까지 이렇게 제시를 해드리는 노력을 해서, 그래서 QM6가 제 나름대로 2016년 9월 이후에 신차가 출고되고 나서 많은 부분들이 개선이 이루어졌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하나하나 이런 실질적인 오너분들의 작은 노력이 모이고 모여서 K자동차 동호회가 발전을 하는 것이고, 그 다음에 신차 결함들도 하나씩 하나씩 증상이 해결된다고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지금 QM6 차량 관리하다 보니까 일단은 차량 <clears throat> 자체의 결함에 대해서 두 가지, 이제 겨울이 되면요 증상이 나타나는 게 뭐가 있냐면요, QM6 여기 우측에 보면은 이게 우측에 있는 건 연료 게이지고요, 왼쪽에 이렇게 있는 거는 수온 게이지입니다. 그리고 가운데는 이제 전자식 계기판이죠. 근데 요 우측 유량계가 문제예요. 잠깐 제가 시동 오늘 한번 해볼게요. 아침에 첫 시동 걸 때 음소거를 하신 다음에, 잠깐만 음소거 먼저 좀 할게요. 이 잡소리가 나면 안 되니까 내비도 끄고 볼륨도 최소로 줄여 놓은 상태에서, 이 상태에서 뭘 할 거냐면요, 그냥 시동 대기 모드를 하는 거예요. 그러면 어떤 현상이 나타나냐면요, 지금 이게 소리가 너무 작아서 그런데, 그리고 이제 스마트폰의 마이크 성능에 따라서 다른데요, 지금 유량계가, 그러니까 요새 대부분 출시되는 신차들은 저 유량계나 수온 게이지가 아날로그 방식이면 어떤 게 있냐면요, 방금 영상에서 보시면은 유량계가 최고로 올라갔다가 최고로 올라갔다가 내려왔다가 그 다음에 현재 유량을 표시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 과정에서 끼릭 소리가 나요. 유량계가 돌아가는 끼릭 소음. 100% 계기판 불량이고요. QM6나 SM6 고객분들은 이거 동영상 찍으셔가지고 AS 받으셔야 계기판 교체해야 되거든요. 그러니까는 저 유량계가 전자식으로 개선이 될 수 없다고 하면은 지금의 아날로그 계기판이 가지고 있는 태생적인 부분이에요.
뭐 이게 뭐 감성적이라고 하시면 뭐 저도 뭐 할 말 없죠. 근데 이게 문제가 뭐냐면은 유량계가 끼릭 소음이 나고 고장이 나고 유량계가 제대로 표시를 안 해서 시동 꺼짐이 발생한 사례가 XM3에 있잖아요. 그래서 이런 사소한 것까지 좀 신차 페이스리프트 할 때 좀 개선이 저는 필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게 첫 번째고요. 두 번째는 뭐냐면요, 여기 계기판을 잘 보면 긴급제동이 해제되는 오류가 많이 나요. 이제 저는 지금은 강제로 이제 해제를 해볼 건데요. 주행 보조 시스템에 들어가서 긴급제동 시스템이 지금은 해제했어요. 보이시죠? 저 유량계 위에 긴급제동 해제됐다는 경고 표시가 떠요. 그리고 이제 정상작동 할 때는 이렇게 원래 없어져야지 정상인데, 주행을 하다 보면은, 그러니까 르노 삼성에서는 그래요. 코너링에 들어가거나 아니면은 뭐 비가 내리는 날씨에는 뭐 해제가 될 수 있다, 그렇게 뭐 정상적인 문제라고 이렇게 대응을 하더라고요. 이게 문제가 뭐냐면요, 뭐 시내 구간이든 고속도로에든 정상 주행을 하고 있어요. 뭐 앞차와의 거리가 좁을 수도 있고 넓어질 수도 있고, 뭐 자유로든 외곽순환도로든 뭐 자동차 전용도로든 일반 국도든 상관할 거 없이 그냥 직선 구간이에요. 그리고 뭐 하다못해 센서 오염에 대한 게 우려가 돼서 세차를 항상 깔끔하게 범퍼의 센서 부위를 깨끗하게 한 상태에서 주행하다 이런 게 해제가 돼요. 그냥 지금은 제가 이제 이 계기판을 구현해 드리려고 강제로 긴급제동을 해제해 드리는 건데, 뭐 지금도 유량계 소리는 납니다. 그래서 이거 계기판 교체해야 되고요. 긴급제동이 이렇게 해제가 되면요, 어떤 문제가 나타나냐면은 진짜 위급한 순간에 긴급제동이 작동이 안 돼서 사고를 바로 연결이 돼요. 왜? 고객분들은, 예를 들면 여성 오너분들은 내 차는 긴급제동 옵션이 있기 때문에 뭐 암묵적으로 아니면은 암시적으로 아니면은 그 마음속으로 아, 충돌하기 직전에 내 차는 멈춰라는 거를 생각을 한다는 거죠. 그러려고 돈을 주고 산 거고, 안전 옵션을. 근데 정상적인 작동 조건에도 계속 이렇게 해제가 되는 거죠. 하루에 뭐 10번이건 30번이건 계속. 그러면 이게 뭐가 문제냐?
그 QM6 전방 레이더는 16년 9월 이후에 한 4차, 제가 알기로는 3차에서 4차 정도 전방 레이더 부품에 대한 개선이 그 방수 문제가 있어서 개선이 됐어요. 그리고 제 차도 이제 뭐 보증 수리를 받아도 이게 문제가 재발이 되는 게 문제거든요. 결국에는 부품 원가 절감이고 뭐 방수 문제를 해결했다고는 하는데, 부품에 들어가는 태생적인 중국산 부품을 넣거나 아니면 원가 절감이 먼저 고려되다 보니까 개선된 부품마저도 이렇게 긴급 해제되는 게 지금 계속 고질병으로 반복되고 있어요. 이거는 XM3도 마찬가지고요, SM6도 마찬가지고요, 페이스리프트 된 르노 삼성도 그 원가 절감을 계속 한다고 하면은 뭐 현대기아차도 뭐 마찬가지고요. 현대기아차 같은 경우에는 긴급제동이 옵션으로 있으면은 그냥 가다가 지가 차가 멈춰요. 멀쩡한데. 근데 QM6 같은 경우에는 이게 지금 제 거는 구형 모델이라 요새 최근에 출시된 QM6는 완전히 멈추거든요, 긴급제동이. 근데 제 거는 그 옵션이 없어요. 그냥 서행만 시켜줘요. 그리고 대신 어떤 게 있냐면 브레이크를 살짝이라도 밟으면 긴급제동 상황에 긴급제동도 당연히 되겠지만 서행만 시켜준다 그랬잖아요. 그러면 시속 약 30km 미만으로만 줄여주는데, 그 나머지 30km에서 0은 그 이제 실질적으로 운전자가 브레이크를 살짝이라도 밟으면 그 유압을 최대로 해주는 기능이 있습니다. 그래서 멈추거든요. 그래서 긴급제동이 작동이 될 때는 그거는 구형 QM6를 몰고 있는 오너분들이 반드시 기억을 하셔야 될 게, 그 충돌하는 그 마지막 순간까지 브레이크를 살짝이라도 밟으시면요, 차가 그 브레이크 압력이 최대로 되면서 어떻게든 뭐 TCS든 ABS든 작동을 하면서 최대한 그 피해를 줄이기 위해서 노력을 합니다. 브레이크를 살짝 밟기만 하면은. 근데 이게 제가 얘기하는 건 이 긴급제동이 정상적인 조건에서 해제되는 결함에 대해서, 이 결함에 대해서 얘기를 하는 거고요. 그리고 정상작동 조건에서도 자꾸 해제가 되면은 이것도 전방레이더 반드시 얘기를 하세요. 전방레이더 최근에 개선된 부품으로 보증수리를 해달라고, 무상수리 해달라고 꼭 요청을 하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으로 세 번째 팁을 드리고 싶은 건요. 잠깐만, 제가 좀 잠깐 주차 이동을 좀, 여기 주차장에서 지금 찍고 있는데 자꾸 차들이 왔다 갔다 그래가지고 잠깐 차를 이동하고 있습니다.
좀 숨으려고요. 영상 찍고 있는데 <laughs> 지금 차가 제가 영상 찍고 있는 그 짧은 몇 분의 시간 동안은 세 대가 왔다 갔다 하네요. 저 사람 뭐 하나 싶어가지고 지나가는 운전자마다 다 지금 쳐다봅니다. 뭐 하는 사람인가 싶어가지고. 저는 이 영상을 왜 찍게 됐냐면요, 이게 예를 들면 그거예요. 일반적인 오너분들이 뭐 차계부 쓰시는 분들이 많이 없을 뿐더러 실질적으로 왕초보 오너나 여성 오너분들은 뭐 결함이 있어도 이게 결함인지 정상인지 제조사 정비소에 그냥 정상이라는 말만 믿고 계속 출고를 하시잖아요. 근데 저는 이게 결함이다 아니다를 맨 처음에는 매뉴얼을 통해서 확인을 하거든요. 매뉴얼도 확인해보고, 그 다음에 뭐 자동차 미상님하고도 대화도 해보고, 뭐 필요하면 자동차 명장님하고도 매일 뭐 말씀도 드리고 제보도 드리고 그렇게 해요. 그렇게 하고 나서 저는 어떻게든 제조사가 결함이라는 거를 발뺌을 못하게 해서 그렇게 가거든요. 아무튼 그래요. 그래서 저는 이제 영상을 이렇게 찍고 있고요. 마지막으로 세 번째 팁을 드리려는 거는 요 블박인데요. 저는 참고로 아이나비 컨텀 블박을 쓰고 있습니다. 지금 일단은 이 블랙박스의 증상을 이해를 위해서는 구형폰이라 뭐 초점이 안 잡히는데 그냥 말로 설명을 드릴게요. 블박 설정에 가서 이제 뭐 배터리 유발, 배터리가 이제 방전된다 싶으면은 이 블박에 보면은 이 녹화하는 거를 보면 주차 모드를, 저는 이제 저전력 모드를 쓰잖아요. 저전력 모드, 그 다음에 주차에 뭐 저전압 종료 기능이라든지 아니면은 그 다음에 충격 감지를 한 보통으로, 민감이 아니라 보통 정도로 해 놓고요. 카메라를 주차 모드는 이제 그거죠. 그냥 저전력 모드로 놨을 때 이제 시동을 끄고 이제 가겠죠. 가면은 꺼집니다. 한 이제 지금 차키가 <clears throat> 차를 그냥 안에서 잠글 거예요. 이렇게 차를 잠그잖아요. 시동이 이제 완전히 오프되면은 이 블박이, 그러니까는 제 지금 블박에 세팅된 게 그 전류를 최소한으로 소모하는 그런 게 있어요. 그래서 지금 같은 경우는 이제 꺼졌잖아요. 블박이 꺼졌잖아요. 근데 이게 이 제 거 같은 경우 지금 보면은 뭐 충격을 감지했다고 하면서 지금까지는 저전압 모드로 해놓은 상태에서 충격이 감지되거나, 그러니까는 저전압 모드일 때는 그냥 충격이 감지되면 이렇게 찍는다고 생각하면 지금 약 한 1분 정도 이제 찍고 다시 꺼질 거예요. 근데 왜 이거를 말씀을 드리냐면요, 충격이 없는데도 이렇게 전원이 켜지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러면은 뭐가 문제냐면요, 그 블박 자체에 그 전원을 공급하는 뭐 전압을 공급하는 선이 문제거나, 아니면은 이 블박 자체가 그 전압을 원활하게 공급을 하고 차단을 하고, 그 다음에 그 저항에 대해서 원활하게 하는 그런 기능의 문제가 있어서 충격이 없는데도 다시 켜질 수가 있어요. 그러면은 지금 같은 경우에도 솔직히 충격은 없는데 다시 이게 켜지는 이런 증상이 있으면 블박이 불량이거나, 그러니까 블박 자체의 그 전류 공급하는 그 시스템의 문제거나, 아니면은 이 접촉 불량이 나는 거거든요, 전원선이. 그리고 제 거는 OBD를 사용하는 블박인데 심지어 지금 OBD도 빼놨어요. 그것 때문에. 그러니까 OBD 단자를 계속 껴놓고 그 다음에 그 주차, 지금처럼 완전히 주차하고 차문을 잠갔을 때 OBD에서 그 전류가 차단이 되는 것까지도 검증을 했거든요. 스스로 연구를 해서. 근데 이게 문제가 뭐냐면은 자꾸 지가 스스로 켜져요. 충격 감지도 안 되고, 그 다음에 제 거는 블박이 그 이거 앞에 센서 모션이 있어 가지고 뭐 앞에 사람이 왔다 갔다 하면은 그렇게 찍게 하는 기능도 있는데 그것도 지금 일부러 꺼놨거든요. 배터리 방전이 돼가지고. 근데 충격이 없고 아무것도 없어도 지가 막 계속 밤새도록 켜졌다 꺼졌다 켜졌다 꺼졌다 그러면서 이제 자동차 배터리가 방전이 되거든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은 이게 아이나비 퀀텀이라고 그랬잖아요. 아이나비 퀀텀 제조사 가셔서 뭐 본사 AS 센터 가셔가지고 그 지금처럼 설명한 거를 말씀을 하시면 이 전원선을 바꿔달라고, 접촉 불량 나니까 전원선 AS 보증수리 받으시고, 아니면은 이 블박 자체 문제니까 블박 본체 AS 건의하셔서 꼭 받으시도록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뭐 설명은 좀 길었는데 총 세 가지를 설명을 드렸습니다. QM6 계기판 유량계 끼릭 소리 나는 거, 그거 결함. 그 다음에 두 번째는 그 긴급제동 해제되는 거 고질병. 그 다음에 세 번째는 그 블랙박스. 이거는 아이나비 제품이니까 아이나비는 꽤 이름이 있고 AS가 되는 블박 제조사라서 꼭 보증을 수리를 받으시면은 QM6의 배터리 방전 고질병까지 해결하실 수 있으실 거예요. 그리고 이제 뭐 저 같은 경우에는 통상 이제 고객분들이나 다른 오너분들이 저한테 이제 질문을 많이 하시는 게 그 이제 AS를 요청을 하실 때 이렇게 콕 집어서 뭘 고쳐주세요 뭐 그렇게 하시는 게 제일 만족도는 제일 높아요. AS가. 예를 들면 그거예요. 뭐 연비가 안 나와요. 예를 들면은 고객님 차의 연비가 뭐 평균 연비가 얼마다라고 뭐 이렇게 대응하고 이상이 없다고 그렇게 하겠죠. 근데 그 연비가 안 나오는 원인이 그 예를 들면은 그거예요. 차계부를 적다가 보니까 허브 베어링, 특히 뒷바퀴 쪽 허브 베어링 내구성이 저조해서 뒷바퀴 허브 베어링을 무상수리 해주세요 라고 이렇게 요청하는 고객들이 솔직히 극히 드물죠. 근데 저는 그렇게 하거든요, AS 요청을. 그리고 허브 베어링이 나오면은 2차 세계대전 비행기 그 프로펠러 소리가 나요. 웅웅웅웅 주행 중 특히 40km, 30km 이상 주행을 할 때 그 웅웅웅 거리는 소리가 들리거든요. 그거는 100% 허브 베어링 나간 거니까 그렇게 해서 꼼꼼하게 콕 집어서 보증수리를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상으로 SumerTV 대한민국 딸바보였습니다. 오너분들께 작은 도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